하고서 가자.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 년식 어, 페리가 된 어, 모델이고요.
네. 네. 네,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어, 가격이요, 여러분들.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천삼백칠십만 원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친구는 제가 얼마 전에 어, 천사백칠십에 방송을 했던 어, 차량입니다.
네. 네. 음. 네.
S클래스가 하이브리드 모델이 많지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대형차 타시는 분들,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근데 요거는 좀 단점이 있어요.
근데 네. 어떤 단점이죠?
아, 제가 하이브리드를 잠깐 타봤어요, 요거를.
네.
어떤 단점이 있냐면, 좀 이제 휘발유 모델들 같은 경우는 시동이 안 꺼져요.
아.
얘는 연비 때문에 가다가 쓰면 시동이 꺼져요.
네. 아, idling stop and go 시스템.
그렇죠?
네.
Stop and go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약간 좀, 뭐랄까, 좀 이제 좀 급하신 분들은 답답할 수가 있어요.
네. 아. 아, 그쵸.
근데 좀 여유가, 좀 여유가 있고 그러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뭐 브레이크를 떼면은 시동이 걸립니다.
네. 그쵸. 급하신 분들 저처럼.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막 좀 이렇게 급하게 팍팍 밟는 사람들은요, 요거 타지 마시고 그냥 휘발유 타세요.
네. 네. 휘발유.
답답합니다.
<laughs> 아니, 제 차도 그 idling stop and go 시스템을 껐다 켰다 이제 작동을 할 수 있는데 저도 항상 끄고 다니거든요.
음. 아, 그냥 성질이 급한 사람들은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못 참아. 참, 참을 수 없어.
근데 요게 단점이에요. 근데 연비는 확실히 이제 휘발유 대비해서는 연비가 확실히 좋아요.
네. 네.
최소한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아낄 수 있는 모델이 벤츠 에스 사백 여기 둘둘 하나 어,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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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차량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예약금 백만 원만 걸어주시면 시승 서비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타보세요.
네. 음. 네. 아니, 이거 idling stop and go 시스템 이제 수동으로 끌 수 없냐라고 여쭤보시는 분이 계세요. 설정에 들어가서.
일단 차가 한번 봐드릴게요. 한번.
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벤츠는 또 희한하게 은색도 이뻐요.
네. 네, 관리하기 쉬운. 네. 아니, 보통 벤츠 광고를 보면은 광고에 나오는 차량들은 대부분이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어요.
진짜.
그 말은 은색 바디로 차량을 보여줬을 때 더 그 디자인을 돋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그 이 친구도 한 이제 십삼 년 된 건데, 어, 전체적인 컨디션 좋아요. 이 친구 제가 강남에서 매입해 온 거예요.
네. 어, 태생이 좋은.
태생이 좋아요. 태생이 좋아요. 여기 헤드램프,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 그리고 조수석의 헤드램프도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어, 본넷도 마찬가지로 뭐 돌튀거나 네, 붓칠한 거 네, 보이지 않고, 썬팅은 좀 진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laughs> 네. 아, 그래. 그리고, 네. 네.
어, 썬팅 좀 진하게 돼 있으니까 어, 요 점, 어, 참고하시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제가 엔카에, 에스케이 엔카에도 제가 광고 나가요.
진단. 네.
엔카도 무사고 진단 저희가 그 스티커 받은 거고, 엔카에도 요 차량 올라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 타이어는 한번 볼까요? 타이어는 어, 많이 남아 있어요.
네.
지금 어, 던롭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거의 새 거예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기 때문에 오, 많이 남아 있어요.
음. 아니, 휠 컨디션만 봐도 휠 너무 깨끗해요. 네.
휠도 깨끗해요, 여러분.
네.
휠도 전체적으로 네, 스크래치 네, 보이지 않고요. 자, 쭉 와서 뭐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 네, 깨끗하고요.
네. 쭉 와서 네, 깨끗하고 뒷문.
여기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어, 진짜 여러분, 어, 근데 블랙바디는 진짜 그 관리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그쵸. 아니, 은갈치, 은갈, 은갈치 같아요.
블랙바디. 아, 근데 깨끗해요. 이게 보면은 이런 데가 보세요.
네, 진짜 깨끗해서 그 반짝반짝.
도어 트림도 도장면이 깨진 게 없어요.
네.
날이. 안에 보시면 보세요.
엣지 부분도 깨끗하죠.
시트. 원래 어, 벤츠가 이제 비엠보다는 약간 얘가 좀 말랑말랑해요.
네.
여기가 좀 많이 좀 뭐랄까 좀 닿는 부위잖아요.
네, 그래서 잔주름이 많이 가죠.
여기가 많이 까져. 근데 깨끗해요. 진짜 보세요.
이천십 년식 모델인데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깨끗해요. 그리고 벤츠의 고질병 여기 여기도 막 울잖아요.
네. 맞아요.
울고 깨끗합니다. 여기, 여기 버튼들 끈적끈적거려요.
도어 트림 쪽도. 네.
여러분 아시죠?
네. 까지기도 합니다.
네.
네.
여기 armrest도 많이 뜨, 이게 몇, 얘가 몇 가지 고질병이 있는데 이 친구는 진짜 네, 깨끗하게 잘 타셨고 고스트도 네.
음. 네. 네. 들어가 있죠.
어, 안 들어가 있나?
안 들어가 있나요? 어, 들어가 있어요.
있습니다. 원래 벤츠가 좀 느려요.
네. 네.
얘가 <laughs> 느려요. 어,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사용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깨끗하게 잘 탔고 저희의 뒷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죠.
아니, 모니터까지. 네. 메모리 시트.
그다음에 열선 통풍까지 메모리 시트까지 네, 다 들어가 있고 앞뒤 똑같이 타이어가 던롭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와, 그냥 거의 새 거예요, 여러분.
네. 휠. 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 타이어 갈라면 백만 원 줘야 돼요.
네. 아.
이 던롭 타이어 비쌉니다. 네 짝 갈아도 한 백만 원 들어가요.
네. 네, 고급 타이어 들어가 있고 후미 쪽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자, 후미 쪽 한번 볼까요? 네.
후미 쪽 넘어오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뒷유리 썬팅 되어 있고요. 어디 하나 뭐 손댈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후미등 우측 좌측 상당히 깨끗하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바로 트렁크 열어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네.
네, 트렁크 공간은 그래도 그렇게 넓진 않아요.
네.
넓진 않지만 그래도 골프채는 한 세 개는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전동 트렁크인 거 확인시켜 드렸고요.
네, 세 개는 네, 충분히 들어가고 또 이렇게 음,
아니, 저는 무엇보다도 좋은 게 들어가는 입구에 턱이 낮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 또 뒷유리 썬팅이 어, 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네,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음. 네.
측면 한번 볼까요?
네, 측면, 이제 우측 측면으로 넘어와 볼게요.
어, 근데 보시면 타이어하고 휠, 제가 또 진짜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 중에 하나가 타이어하고 휠인데 타이어가 진짜 많이 남아있고요.
음. 네.
휠도 깨끗해요, 여러분.
맞아요.
크게 스크래치가 없어요.
아니, 대표님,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휠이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차량이.
와. 그쵸, 예, 예.
네. 그래서 초보 운전이시거나 운전에 조금 서투신 분들은요, 휠 스크래치 걱정을 덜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맞아요. 들나요. 자, 뒷좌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넘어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 썬루프.
네, 썬루프.
보시면 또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 모니터에다가 또 뒷좌석에 열선 통풍 전동 시트까지.
네. 네. 네.
뭐 바닥에는 이제 출고 당시에 이렇게 매트가 어, 깔려 있는데 저희가 또 구입하시면 또 코일 매트를 네, 추가로 네, 서비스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 매트 드리고 있죠. 네. 아니, 대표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만 원 초반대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아, 근데 천정에도 깨끗해요. 그쵸. 천삼백만 칠십만 원. 예.
그럼 이제 만약에 저는 삼 일 동안 타보고 결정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은 예치금 백만 원만 납부하시면, 네.
그쵸. 백만 원만 내고 삼 일 동안 타보시고 뭐 연비가 진짜 뭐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어, 타보시게.
그쵸? 음.
왜냐면 요게 이제 요즘 나오는 휘발, 그러니까 하이브리드하고 이게 십 년 전에 나온 하이브리드하고 조금 틀릴 수는 있어요.
네. 음. 네, 다를 수 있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친구는 어, 가다가 시동이 꺼져요.
음. 네, idling stop and go.
예, 그렇기 때문에 연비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얘네는.
네.
그리고 다시 이제 브레이크를 떼면, 어, 아까 다시 이제 시동이 걸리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좀 답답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네.
근데 저는 솔직히 그랬거든요.
어.
그냥 좀 급할 때, 급할 때는 약간 좀 답답할 수는 있어요.
그쵸. 아. 저도 그래서 항상 끄고 운전해요.
음, 자, 앞좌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아, stop and start 버튼 있는데 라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대부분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시동을 네, 걸었고요.
네. 네.
일단 핸들 컨디션은 네, 상당히 깨끗합니다.
음. 네.
핸들은 네, 스크래치 없고, 그리고 썬루프, 중요한 거 썬루프 네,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네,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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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이 친구의 아까 얘기했지만 고질병이 몇 개 있어요. 여기 요 armrest가 많이 울어요.
음. 오는 거.
그리고 여기 핸들도 마찬가지로 요, 요 부분이 좀 많이 끈적끈적거리는데 깨끗하고, 여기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뭐 울거나 어, 뭐 스크래치 네, 없습니다.
맞아요. 네, 깨끗하죠. 네.
또 후진 넣었을 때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 화질 네, 깨끗하게 잘 나오고, 근데 에어컨도 여러분, 오, 진짜 시원해요.
네. 네, 들어가 있죠. 음. 네.
어, 진짜 <laughs> 여러분 에어컨도 지금 저희가 어, 좀 더워 틀어놨는데 에어컨도 진짜 네, 시원하고 핸들도 깨끗하고 여기 대시보드 쪽도 마찬가지로 네, 스크래치 없습니다.
차가운 바람. 어, 네. 시원하게. 네. 네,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다, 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삼 일 시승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한번 시승 서비스 받아보세요.
음. 맞아요. 음. 네.
한번 타보시고 나서 차가 뭐 진짜 뭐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를 점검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뭐 구입을 하셔도 늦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네. 음. 네. 아니, 보통 stop and go 시스템이 이쪽에 버튼이 있는데 지금 없어서, 네.
네. 보통 아, 제가 알기로는 그건 한번 봐드릴게요.
네.
근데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일단 제 눈에는 보이지는 않는데 그거는 제가 어, 확인을 한번 해 네, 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자, 내릴게요.
네, 지금 보신 차량이 이천십 년식 벤츠 에스 사백 하이브리드 어, 무사고 차량이고요.
십 년식. 네. <laughs> 네.
어, 저희가 천사백칠십에 방송을 했던 차량인데 오늘도 저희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네, 백만 원 할인해서 오늘 판매가가 천삼백칠십입니다.
네. 오늘 상당히 저렴하게. 네. 천삼백칠십만 원. 네. 자, 음.
아, 그리고 stop and go는 제가 한번 점검해 드릴게요.
네.
나중에 저희가 그걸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가격이 정말 저렴해서.
아, 근데 엄청 싼 거예요. 이거 천삼백칠십이면 여러분 엄청 싼 거예요.
맞아요. 네.
지금 제가 엔카에서도 최저가예요.
네.
진짜로 여러분.
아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엔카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제일 싸요.
최저가.
맞아, 최저가입니다, 여러분.
네. 네, 근데 이제 사-, 차량 상태 보셨던 것처럼 외관 컨디션도 굉장히 좋지만 내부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도-, 좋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다시 짚어드리고 싶고요. 아니, S클래스의 하이브리드인데 천삼백칠십만 원, 여기에다가 나 타보고 결정하고 싶어요 하는 정우모터스의 삼 일 실승 서비스까지 있으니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한번 타보고 난 다음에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좋은 게 방송 중에 예약을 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